여기 온 세상을 웃게 만드는 진돗개가 있다. 생김새부터 범상치 않은 그 정체는?
웃음으로 꽉 찬 몸매. <laughs> 긍정 그 자체. 웃음을 찾아내는 세계 최강 탐지력. 안녕.
어쩌지?
한숨 소리엔 단숨에 전력 질주. 난 농협 손해보험 왕구. 왕 긍정적이라고.
그런 왕구에겐 꿈이 있습니다.
난 모든 사람을 웃게 할 거예요. 언제나 행복하도록. <laughs> 오늘도 힘이 나도록. <laughs> 모두가 웃을 수 있도록. <laughs> 엔에이치농협 손해보험과 함께 걱정 말고 긍정하자. 웃음 최!
모두를 웃게 하는 긍정보험.
<laughs> 엔에이치농협 손해보험.